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전 유성구 구암동에 위치한 일 점 오 룸을 소개할게요. 단독주택 오 층 중 사 층이고요. 건물 내 엘리베이터 있어요. 금액은 천육십오만 원입니다. 관리비는 약 오만 원대로 인터넷 티비가 포함됩니다. 중문이 있어 너무 좋고요. 옵션으로는 신발장, 옷장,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, 건조기, 침대, 티비, 전자레인지, 가스레인지까지 들어간 큰 풀옵션 일 점 오 룸입니다. 거실 외에 따로 독립적인 방이 있어서 아주 좋아요. 주차는 열네 대고요. 건물 입구에 주차 바리케이트 있습니다. 즉시 입주 가능하며 방 하나 욕실 하나의 구조입니다. 난방은 개별 난방, 도시가스입니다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